중국 관영 CCTV의 전직 유명 앵커가 제작한 스모그 다큐멘터리가 큰 반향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올해 새로운 환경보호법을 발표하는 등 중국이 적극적으로 환경보호 강화에 나선 시점에 방영돼 국민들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인식시키는 큰 역할을 했다는 평가입니다. CCTV 뉴스 보도입니다.
2月28日发布的《穹顶之 下》已经在网 上获得了超过8000万次的点击。
전직 앵커 차이징이 만든 환경 다큐멘터리 돔천장 아래가 온라인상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달 28일에 방영된 이후 클릭수 8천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我不想等待，我也不再推诿，我要站出来做一点什么。我要做的事情就在此时，就在此刻，就在此地，就是此时。
돔천장 아래가 방영되면서 스모그의 심각성과 환경오염의 위험성을 다시금 환기시켰다는 반응입니다.
觉得他拍的就是挺真实的，而且也反映了就是我们中国当前的一些真正的环境问题。
전문가들은 대기 중 PM2.5는 유독과 유해물질이 대량 함유되어 있어 인체 건강과 대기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환경 오염 수치인 PM2.5는 대기 중에 직경이 2.5 미크론보다 작거나 같은 미립자를 가리킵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신환경보호법 시행과 관련해 불법 행위에 대해 벌금을 강화하고 소셜미디어인 위책 신고 플랫폼을 구축하는 등 다양한 환경보호 정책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